아침 운동 도중인데요. 거북이가 얼음 위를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. 이 거북이가 얼음 위를 걸어 다닌다는 것은 제가 지금 들어본 적이 없걸랑요. 에이, 참 이상한 일이네요. 세월이 수상한 건지 아니면은 이 거북이가 무슨 보약을 먹은 건지 이럴 수가 있습니까? 얼음 위를 걸어 다닌다는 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, 지금 보시면 아무리 오늘 아침에 지금 비가 왔지만 얼어 있고요. 물 가에만 살짝 이렇게 녹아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거북이가 얼음 위를 걸어 다닌다고요? 아, 처음 듣, 처음 듣고 처음 보는 얘기입니다. 여러분들 거북이가 얼음 위를 걸어 다니고 얼음 위에서 이렇게 있는다는 거 상상이나 해보셨나요? 들어보셨나요? 이야, <laughs> 진짜 살다 살다 별일이 다 생깁니다. 아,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거북이가 살아있고 움직입니다. 머리도 보이고 있고요. 뭐 차가워서 그런지 빨리는 못 움직이는데 그 옆에 까치가 또 한 마리 와서 구경을 하고 있네요. 보이시죠? 까치와 거북이. <laughs> 참나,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. 까치는 흥미를 잃고 가버리고요. 거북이는 아직도 얼음판 위에 그대로 있습니다. 아, 참 이게 뭐 날이 추워서 그런지 상당히 느린 걸음으로 걷고는 있는데 지금 걷는 게 여러분 보이실 겁니다. 아마 그 풀 속에 있다가 물이 그 녹은 그 틈으로 올라와서 얼음 위로 올라온 것 같은데, 그 바닥이 미끄러워서 잘 걷지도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저 뒷다리가 미끄러지는 걸로 봐서는 얘도 이 <laughs> 올라온 게 얼음판인지 모르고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세상에 이런 일입니다. 참 진귀한 구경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.